이제 본인 머리로 계산 No 하면 이거는 딱 안 되는 거네요.
아니, 제가 하는 건 아니고.
아,
머리가 굉장히 좋아야지만 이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안녕하십니까. 떠오르는 샛별 같은 기업을 만나는 시간 스타비즈입니다. 오늘은 세계 속 분자 진단 회사를 꿈꾸는 진스랩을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어떠한 일을 하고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분자 진단이 도대체 뭔지 제가 지금부터 속속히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바로 진스랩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해주실 담당자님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담당자님 나와주세요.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진스랩에서 생산을 담당하고 있는 우주현이라고 합니다.
아, 근데 이게 이 회사가 또 분자 진단을 또 한다고 들었는데 이 분자 진단이 간단하게 어떤 건지 한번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일단 분자 진단은 일단 대표적인 체외 진단의 기법 중 하나로 이제 디엔에이나 알엔에이와 같이 분자 수준의 변화를 저희가 분석을 해서 질병을 직접 진단을 하는 그런 진단 기법입니다.
아,
그 코로나 검사 또한 이제 분자 진단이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 그럼 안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네, Let's go!
Let's go.
아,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셨던 건가요?
아, 생산 업무를 하기 전에 그 생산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원재료 같은 게 얼마나 들어가는지 계산해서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컴퓨터로 계산해서 하고 있었어요.
네. 와, 이제 본인 머리로 계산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신 건가요?
아니, 제가 하는 건 아니고.
아, 저는 품질 관리팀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네네네.
제품이 생산되면 이제 품질 관리를 통해서 이제 제품이 출고가 돼도 되는지 아니면 재생산해야 되는지 테스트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아, 어, 아무리 많은 물건이어도 담당자님께서 NO 하면 이거는 딱 안 되는 거네요.
아,
뭐 하시는 건가요 지금?
아, 이 장비는 알엔에이나 디엔에이를 증폭해서 이렇게 결과를 보여주는 건데요.
네네. 네네.
저희가 코로나 키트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실험한 결과를 지금 분석하고 있는데 데이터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오거든요.
네네. 네. 아, 여러분 이렇게 진스랩을 속속히 파헤치기 위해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진스랩의 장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뭐 복지 같은 걸로 말씀드리자면 점심 식비가 무료로 제공되고 휴가 사용이 굉장히 자유롭고 출산휴가 그리고 육아휴직, 간식 같은 것도 엄청 많이 사주세요, 사장님께서.
오. 어. 어.
저희 회사가 좋은 점이 직원분들이 너무 착하셔서
아, 강압적으로 지금 뭐 요구를. 또 진스랩에서 개발 중인 키트가 있다고 들었어요. 한번 그 키트에 대해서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인플루엔자 키트, 성매개 감염체 키트, 그리고 호흡기 감염체, 그리고 다운 증후군 키트가 있고, 이것이 저희 대표적인 코로나 키트.
아,
이거를 어떻게 쓰냐면 지금 여기 있는 이 세 개의 시약과 사람에서 뽑은 검체를 섞어서 아까 전에 연구소에서 있던 피씨알 기계, 기계에 이렇게 넣어서 작동을 시켜주면 이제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게 알엔에이가 증폭이 돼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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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머리가 굉장히 좋아야지만 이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좀 뿌듯함을 느낄 때가 언제인지 한번. 네.
어, 좀 실험 결과가 잘 나오거나 이제 제가 도와드린 일이 좀 도움이 되었을 때 좀 흐뭇함을 느껴요.
아. 네, 오늘 포스가 철철 넘치는 진스랩의 대표 장욱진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먼저 우리 진스랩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스랩은 유전자 진단을 주로 하는 유전자 진단 기업입니다. 이천팔 년도부터 시작해서 현재 십삼 년 차 살아있는 기업입니다.
분자 진단으로 창업을 하시게 된 그 배경이 어떻게 될까요?
생명공학 회사의 거의 첫 번째 벤처인 바이오니아라는 회사에서 처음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그렇게 그 벤처 회사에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 벤처 그 사업 하시는 분들의 어떤 열정과 기회를 많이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벤처 창업가가 되면 어떻게 보면 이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겠다.
음. 아. 이 청년창업사관학교 이 동문회장으로서 딱 청년창업사관학교에서 창업을 준비하면 이렇다! 이렇게 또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청년창업사관학교 일 기 출신입니다. 시작할 때 너무도 그 청년창업사관학교에서 큰 도움들을 많이 배웠습니다.
네네.
교육도 잘 받았고 일단 지원금이 있었으니까 그 지원금으로 제품을 개발할 수 있었고, 예, 그런 것들이 도움이 돼서 저도 그 청년 창업을 시작하는 뭐 십 기, 십일 기 청년창업사관학교 입교생들한테 어떠한 도움을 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으로 저희 동문회들을 만들었고, 그 동문회가 앞으로 더욱더 졸업생들을 위해서 같이 갈 수 있게 만들겠습니다.
아. 음. 이 진스랩의 또 궁극적인 또 이 목표가 또 있을 것 같아요.
녹십자 홀딩스라는 회사에서 예, 백구십오억의 큰 투자를 받았습니다.
네네. 오.
그 씨젠과 겨룰 수 있는 진단 제품들이 앞으로 많이 나오게 될 겁니다. 월드와이드 나가는 진스랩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예비 창업자들과 또 중소 벤처기업 대표님들도 이 영상을 많이 보실 것 같아요. 네, 그런 분들께 또 월드와이드한 우리 진스랩 대표님께서 네, 한 말씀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참 힘든 고비도 많았고 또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나 청년창업사관학교의 그런 네트워크나 도움을 되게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힘드셔도 혼자만 끙끙 앓으시지 말, 음. 앓으시지 말고 주변에 여러 그 창업자들하고 서로 공유하면서 버티시다 보면 제가 생각할 때 꼭 좋은 날은 한두 번 온다. 근데 그 날을 잡기 위해서는 또 준비를 많이 하셔야겠죠. 아. 준비가 딱 되어 있으면 분명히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러한 기회들은 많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으로 서로 도와가면서 열심히 같이 가시죠. 감사합니다.
분자 진단으로 샛별처럼 떠오르는 기업 진스랩을 방문을 해봤는데요. 아, 회사의 성장부터 이 직원들의 복지까지 정말 다니고 싶은 중소기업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앞으로도 샛별 같은 기업 탐방은 계속됩니다. 이 더 많은 기업의 정보를 얻고 싶다면 이 중진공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스타비즈는 다음 편에도 계속됩니다. 안녕!